9편 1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9편 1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9편 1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오며 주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전하리이다. <clears throat> 내 원수들이 물러갈 때 주 앞에서 넘어져 망함이니이다. 보좌에 앉으사 의롭게 심판하셨나이다. 이방 나라들을 책망하시고 악인을 멸하시며 그들의 이름을 영원히 지우셨나이다. 원수가 끊어져 영원히 멸망당하여 주께서 무너뜨린 성읍들을 기억할 수 없나이다. 여호와께서 영원히 앉으시며 심판을 위하여 보좌를 준비하셨도다. 정직으로 만민에게 판결을 내리시로다. 여호와는 압제를 당한 자의 요새시요 환난 때의 요새시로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너희는 시온에 계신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행사를 백성 중에 선포할지어다. 피 흘림을 심판하시는 이가 그들을 기억하시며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잊지 아니하시도다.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 받는 자 나의 고통을 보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찬송을 다 전할 것이요 달 시온의 문에서 주의 주원을. <clears throat> 이방 나라들은 자기가 판 웅덩이에 빠지며 자기가 숨긴 그물에 자기 발에 걸렸도다. 행한 일에 스스로 악인들이 스올로 돌아가며 하나님을 잊어버린 모든 이방 나라들이 그리하리로다. 비방자가 항상 잊어버림을 당하지 아니하며 가난한 자들이 영원히 실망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인생으로 승리를 얻지 못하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주 앞에서 심판을 받게 하소서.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그들을 두렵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자기는 인생일 뿐인 줄 알게 하소서. 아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께서 맡긴 이 말씀이 있습니다. 말씀을 전할 때 전하는 자나 듣는 자나 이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아 또 한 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정말 이 말씀을 가지고 순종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계속 귀 기울여 살아가는 우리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최대한 귀 기울여서 집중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 그 우리의 영혼을 하나님께 돌리사 우리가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하신 바를 들어 새겨서 정말 지키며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본 시편의 시인은 다윗입니다. 시의 내용으로 살펴본다면 원수들은 멸망되었으며 자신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에 대해 찬양하는 것으로 보아 큰 어려움을 지금 당하고 있고 그 가운데 쓰여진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시는 14절을 9편 14절을 통해 극도의 고난 가운데 건짐받는 자가 그의 구원 경험을 노래로 전하고 있습니다. 그는 성전 뜰 안으로 들어가서 주님의 구원 행위를 증거하고 있으며 시온을 중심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이 시는 전형적인 개인의 감사 노래입니다. 다윗의 감사 노래입니다. 그러나 시인은 개인 감사 노래의 범위를 넘어 주님께서 온 세상을 심판하시며 열국을 다스린다는 주제와 의인을 죽이려는 악인을 심판하고 있음을 시를 통해 표현하고 있습니다. 시인의 바램과 간청이 이 시 가운데 담겨 있습니다. 시인의 이 바램과 간청이 이루어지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인은 1, 2절에 자신이 나타나고 이 3절에 원수가, 4절에 하나님이 등장합니다. 주님 보좌에 앉으신 의로운 재판장으로 시에서 등장합니다. 또한 원수가 이방 나라들임을 밝혀주고 있으며 주님께서 세상의 재판장이심을 증거합니다. 우리 1, 2절 한 번 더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1, 2절입니다. 내가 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모든 귀한 일들을 전하리이다. 내가 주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지존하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니.
1절에 보면 모든 기이한 일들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 단어는 주의 놀라운 행적, 주의 기사로 번역되는데 시편에서 자주 나타나며 창조, 심판과 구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놀라운 행동을 말합니다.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특별히 행하신 행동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시 안에서의 기이한 일들이 5, 6절 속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선 5, 6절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방 나라들을 책망하시고 악인을 멸하시며 그들의 이름을 영원히 지으셨나이다. 원수가 끊어져 영원히 멸망하였사오니 주께서 무너뜨린 성읍들을 기억할 수 없나이다. 하나님께서 이방 나라들을 악인을 멸하시며 하신 일들을 생각하며 미래에 일하실 것을 바라봅니다. 주님께서 옛적에 악한 사람과 원수와 다른 이방 나라들까지도 멸하셨고 미래에도 같은 일을 하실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방 나라들의 책망은 말뿐만 아니라 이 행동이 있는 말입니다. 이것은 부드러운 책망이 아닙니다. 특히 주님의 꾸중은 거룩한 전쟁의 맥락에서 원수 나라를 심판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이방 나라들의 철저한 멸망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 이름 존재 자체를 없애버리기까지 만들어 버리신다고 합니다. 이렇게 악인들에게 무자비하심을 시를 통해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이렇게 하기를 또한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 7, 8절 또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7, 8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영원히 앉으심이요 심판을 위하여 보좌를 준비하셨도다. 공의로 세계를 심판하심이요 정직으로 만민에게 판결을 내리시리로다. 아멘. 앞에 4절을 이것은 확대한 것으로 주님은 신의 송사를 변호할 뿐 아니라 이제 온 세상을 심판하시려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의로운 재판장으로 오신다고 합니다. 영원히 앉으심이라는 말은 태초부터 앉았다는 뜻입니다. 우리말 현대역에서는 영원토록 다스리실 왕으로 번역됩니다. 주님의 앉으심은 왕으로 앉으심입니다. 주님의 보좌는 하늘에 있지만 예루살렘 성전에 있는 언약궤를 통해 상징되기도 합니다.
보좌를 준비하다는 왕권을 강화한다는 뜻입니다. 주님께서 다윗의 보좌를 세우실 것에 대해 많이 말하고 있습니다. 즉 다윗의 후손은 다윗의 보좌를 영원히 세울 것이고 주님의 보좌는 영원 전부터 세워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왕으로 오시며 심판을 집행하기 위해 그 보좌에 주님의 통치는 우주적 보좌의 자리에 앉아 계신다고 하십니다. 주님만이 공의로 정직으로 만민을 판결을 내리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통치는 우주적이며 공평합니다. 악인들에게 공의로 정직으로 심판을 내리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버리지 않으신다고 합니다. 악인들과는 다릅니다. 버려지지 않는 조건이 10절에서 12절에 나옵니다. 우리 10절에서 12절 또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너희는 시온에 계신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행사를 백성 중에 선포할지어다. 피 흘림을 신문하시는 이가 그들을 기억하시며 가난한 자와 부르짖음을 잊지 아니하시도다. 그 조건은 주의 이름을 아는 자입니다. 그리고 주를 찾는 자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아는 자들과 찾는 자들을 기억하신다고 하시며 그 부르짖는 소리를 잊지 아니하신다고 하십니다. 반면에 이 조건에 벗어난 나라들의 악인들은 어떻게 됩니까? 나라들과 악인들은 어떻게 됩니까? 15, 17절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방 나라들은 자기가 판 웅덩이에 빠짐이요 자기가 숨긴 그물에 자기 발에 걸렸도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알게 하사 심판을 행하셨으며 악인은 자기가 손으로 행한 일에 스스로 얽혔도다. 악인들의 스올로 돌아가며 하나님을 잊어버린 모든 이방 나라들이 그리하리로다. 하나님의 이름을 모르며 잊어버린 나라들, 악인들은 멸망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물과 웅덩이는 고대 근동에서 사냥꾼들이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물로 고대 근동 아시아에서 삼이나 대마나 종류의 섬유질로 만들어져 새나 물고기나 동물들을 잡았다고 합니다. 악인들은 이렇게 무고한 자를 함정에 빠뜨리기 위해 준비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자기 그물, 자기가 판 웅덩이에 걸린 것입니다. 또한 심판을 통해 하나님께서 자신을 계시하십니다. 나타내신다고 합니다.
출애굽 때 이집트 사람들은 주님의 심판을 받으면서 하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것과 같이 악인들의 심판을 통해 하나님께서 자신을 계시합니다. 나타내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악인들에게 자비가 없으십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알지 못하는 모든 이방 나라들에게 공의롭게 정직하신 하나님이 심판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이름을 알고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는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지금 시인이 이 시를 통해서 간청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간청에 어떻게 응답하셨습니까? 이런 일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셨는지 시인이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응답하고 있는지 시인이 후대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시인이 간청한 이 시를 후대가 지금 우리가 보고 알고 있지 않습니까? 시인의 바람대로 원수들은 멸망당했습니다. 악인 스스로 웅덩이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시인의 바람대로 하나님의 이름을 아는 자들에게 구원을 베푸셨습니다. 18절입니다. 18절, 궁핍한 자가 항상 잊어버림을 당하지 아니하며 가난한 자들이 영원히 실망하지 아니하리로다. 가난한 자는 주님을 의지하여 구원을 얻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에 가난한 자는 단지 경제적으로 가난한 자가 아니라 억압받는 자입니다. 경제적인 비곤은 사회적인 억압을 받았습니다. 의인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악한 자에게 정당하지 않게 고난을 당합니다. 19절에 모든 하나님의 원수가 인생으로 불려집니다. 이 단어는 인간의 연약성과 무능을 강조합니다. 인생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연약한 인간은 자랑할 수가 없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대적하였기에, 하나님을 대적하였기 때문에 파멸의 길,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악인들은 그렇게 심판을 받고 멸망당할 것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아는 자, 주를 찾는 자들에게는 신이 버리지 않으시고, 신이 하나님께서 버리지 않으시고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신의 간청이 지금 이 시를 보고 있는 우리에게 이루어지지 않았습니까? 다윗의 자손을 통해서 가난한 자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주님의 이름을 아는 자, 주님을 찾는 자는 모두 버려지지 않으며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최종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마귀들이 판 웅덩이 속에 들어갔지만 그것 때문에 모든 원수들이 멸망했습니다. 궁핍한 자가 항상 잊어버림을 당하지 않으며 가난한 자들이 영원히 실망하지 아니하는 그의 나라를 십자가를 통해서 세우셨습니다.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자는 주의 이름을 아는 자, 주의 이름을 찾는 자이며 주의 이름을 믿는 자들은 그의 나라에 들어가는 자격이 됩니다. 버리시지 않으십니다. 하여 우리 오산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주의 이름을 아는 자, 주의 이름을 찾는 자, 주의 이름을 믿는 자가 되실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12절 가운데 주님은 부르짖음을 잊지 아니하셨다고 하셨습니다. 주의 이름을 아는 자, 주의 이름을 찾는 자들은 주의 이름을 부르짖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은 그 부르짖음을 잊지 아니하시고 들으실 것입니다. 기도하실 때 마음으로든 소리로든 부르짖으시길 원합니다. 소리를 내라는 것은 아니고요, 더욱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길 원하며 앞에 기도 제목 보시면서 기도하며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